안녕하세요. 일과 수련을 병행하며 정신 밝히는 연정원 조식법을 수련해온 제가 수련학인 낭만입니다. 이번 편은 초급편으로 호린아 소주천 가자 시리즈의 연속입니다. 지난 영상 26편에서 수련학인 8명의 단전계통 경험담을 소개했고, 이번 편에선 저의 단전계통 경험담을 준비했습니다. 제 경험을 기준으로 소주천 과정은 크게 3단계로 나누어 봤습니다. 1단계 단전 좌협까지 길내기, 2단계 좌협에서 우협까지 길내기, 3단계 우협에서 관원, 소주천 개통까지입니다. 조식법 수련 시 대부분의 학인들이 제일 먼저 경험하는 게 명치에서 단전까지 길이 열리는 것이었습니다. 하루 4시간 이상 2, 3개월 수련 시 명치에서 단전까지 길이 열렸습니다. 그러나 저의 경우는 먼저 단전에서 좌협까지 길이 열렸고 그 10여일 후 배꼽에서 단전까지 길이 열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명치에서 단전 열린 후 단전에서 좌협이 열리는 게 순서이고 대부분의 학인들이 이런 경험을 했는데, 저는 그 반대로 단전에서 좌협이 먼저 열리고 그 후 배꼽에서 단전이 열렸습니다. 1986년 당시엔 순서가 바뀐 이런 현상을 알지 못했었습니다. 2020년 8월 유튜브에 랑만수련기 채널을 개설하고 과거 수련일기를 보면서 수련 내용과 과정을 정리하는 와중에 이렇게 열린 순서가 바뀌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처음 확인할 때는 좀 당혹스러웠습니다. 당연히 명치에서 단전이 먼저 열리고 나중에 단전에서 좌협이 열리는 게 순서에 맞고 당연한 것일 텐데 그 반대로 열렸으니 왜 그랬을까 의혹을 갖고 그 원인을 나름대로 생각해 봤습니다.
조식법 수련 방법은 간단 명료한 것이니 복잡하게 여러 가지를 생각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바로 호흡 방법에 단서가 있다고 보고 당시 어떤 호흡 방법을 했는지 추적해 봤습니다. 제가 첫 조식법을 시작한 건 1985년 10월경 실명소설 단을 보고 그날 밤부터 한 두어 달 하루 30분 정도 수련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때 호흡법은 그냥 단전까지 호흡을 내렸다 나왔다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단전호흡이라 했으니 단순하게 코에서 단전까지 왔다 갔다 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 했었습니다. 한 두어 달 하고 대학 4학년이 되어 취업 준비로 수련을 접었다가 1986년 초에 연정원 1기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해 7월 실시된 제1회 연정원 하계 수련대회에 참가하여 뜻한 바가 있어 3년 입산 수련을 결심하고 수련을 다시 시작했었습니다. 그때도 호흡 방법은 85년경 처음 했을 때와 같은 방법으로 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정신을 단전에 두고 단전까지 호흡을 내렸다 올렸다 하는 호흡을 했었고, 그렇게 수련하자 3개월이 채 되지 않은 10월 16일 단전에서 좌협까지 이귀가 열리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련 과정과 호흡 방법을 추적하면서 내린 결론은 정신을 단전에 집중하여 호흡을 단전까지 내리는 수련을 한 것이 그 원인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명치에서 단전까지 길이 막혀있는 상태에서 정신을 단전에 두고 호흡을 단전까지 내리는 수련을 하루 평균 4시간 이상 꾸준히 하다 보니 몸 안에 있던 기운들이 단전으로 모였다가 쌓이고 넘쳐서 좌협까지 순식간에 두 갈래로 길을 열고 갔다고 보여집니다. 또 명치에 모여있던 기운들도 선발대가 계속 작업하여 배꼽까지 길을 내다가 그 12월 후인 1986년 10월 28일 마지막 남은 배꼽에서 단전까지 길을 확 열었던 것 같습니다. 순서에 어찌되었던 저는 비슷한 시기에 명치에서 단전, 좌협까지 길을 열게 되었습니다. 수련 시작해서 여기까지 오는데 하루 평균 4시간 이상 수련해서 약 3개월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명치에서 단전, 좌협 개통까지 3개월 정도 소요되었는데 그 기간 중 어떻게 수련하고 하루 수련 시간은 어떻게 되었는지, 매일 수련 중 어떤 경험들을 했었는지 수련일기를 중심으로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1986년 8월부터 수련을 시작해서 9월까지는 하루 평균 2시간에서 4시간 정도 수련을 했습니다. 처음엔 엉덩이, 허리, 옆구리, 겨드랑이, 등, 허벅지 등등 안 아픈 곳이 없었습니다. 1986년 8월 19일 일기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잡념 없애기가 힘들다. 그리고 며칠 동안 양쪽 옆구리가 무너지는 것처럼 아프다. 1986년 10월 6일 일기에서는 푹신한 방석 깔고 앉아도 엉덩이, 허리, 옆구리, 겨드랑이, 허벅지 안 아픈 곳이 없다. 앞으로 일주일 동안 참고 해봐야지. 그 이후에도 엉덩이, 허리, 옆구리 등등 아프다는 기록들이 자주 나왔습니다. 10월 10일 일기엔 허리 중간 부분이 아주 아프다. 오늘이 9일째인데도 풀리질 않고 아픔이 계속된다. 10월 22일 일기엔 엉덩이뼈, 골반, 허벅지뼈, 살 무척 아팠으나 발을 바꿔가며 수련을 했다. 여기서 보면 수련 시작 후 3개월 내내 온몸이 아팠고 나중에는 엉덩이뼈, 골반, 허벅지뼈까지 아팠고 그 고통을 참고 참으며 수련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평소 전혀 안 해봤던 정자로 하루 몇 시간 이상씩 수련하다 보니 아픔과 고통 속에서 조식법 수련에 적응해 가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대부분의 호린이들이 수련 초기 겪게 되는 과정이라 생각됩니다. 이런 몸과 뼈의 아픔과 고통을 참고 부리불식 수련해 나가면 점차 아픔, 고통이 사라졌습니다. 이 과정만 잘 넘기면 몸의 아픔과 고통은 수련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수련일기를 쓰기 시작한 1986년 10월 2일부터 30일간 수련시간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일 6시간에서 9시간 수련일은 12일, 일 4시간에서 5시간 수련일은 7일, 일 2시간에서 3시간 30분 수련일은 6일, 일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수련일은 3일, 휴식 2일이었습니다. 일 6시간에서 9시간 수련일은 총 12일인데 9시간 수련이 1번, 8시간 수련이 1번, 7시간 수련이 6번, 6시간 수련이 4번 있었습니다.
9시간 수련일은 10월 13일이었고 수련시간은 새벽 5시부터 7시 50분까지 3시간, 오전 10시부터 13시까지 3시간, 오후 16시부터 19시까지 3시간이었습니다. 8시간 수련일은 10월 16일인데 수련시간은 새벽 2시간, 오전 3시간, 오후 3시간이었습니다. 7시간 수련은 총 6번 했는데 대부분은 새벽, 오전, 오후로 나눠서 했습니다. 그중 한 번은 처음으로 철야 수련에 도전을 했습니다. 10월 17일이었는데 밤 11시부터 철야 수련에 도전해서 다음날 새벽 5시 50분에 수련을 마쳤습니다. 밤 11시부터 철야 수련 시작, 새벽 3시까지 비몽사몽, 3시에서 5시 사이에 수련이 잘 되었다. 5시 50분에 수련 끝. 계속 앉아 7시간 수련은 처음이었다. 앞으로의 수련은 주간이라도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일기에 적었는데 그냥 다짐이었고 철야 수련은 쉽지 않았습니다. 6시간 수련은 총 4번 했고 5시간 수련은 총 5번, 4시간 수련은 2번, 2시간 이상 수련은 6번, 1시간 이상 수련은 3번이었고 대부분은 새벽, 오전, 오후로 나눠서 했습니다. 수련 일기를 쓰기 시작한 10월 2일부터 31일까지 30일간 수련한 시간은 총 133.5시간이었고 일평균 수련 시간은 4.5시간이었습니다. 8, 9월은 집에서 수련을 하며 입산 수련 준비를 위해 주변 정리를 했고 10월 2일부터 연정원 여해관에 나가 수련을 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집에서 수련을 하고 연정원에 가서 오전, 오후 수련을 하였습니다. 연정원에서 준비한 속보법, 체술, 선생님과의 수련 문답 등 행사가 있으면 수련 대신 강의를 들으며 선도 관련 지식을 습득하였습니다. 한 번은 여해관에서 수련 중 사무국 권영갑 과장님께서 저를 부르시는 것이었습니다. 저에게 전화가 왔으니 와서 받으라는 것이었습니다. 당시엔 유선전화 외에는 없어서 급한 일이 있으면 연정원 사무국으로 전화를 해달라고 가족과 친구들에게 미리 얘기를 해뒀었는데 저에게 급한 전화가 온 것이었습니다.
업무 중인 사무국 직원들에게 피해를 주지는 않을까 미안한 마음에 얼른 일어나 전화를 받고 왔는데 공과장님이 가만히 오시더니 한 말씀 해주셨습니다. 영랑씨, 수련 중 일이 있어 일어날 때는 천천히 일어나는 게 좋아요. 조금 전처럼 급하게 일어나면 별로예요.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심하게 낯가리는 내성적인 성격이라 입산 수련한다는 열정 하나로 여유관에서 수련하는 게 저에겐 몹시 어렵고 힘든 일이었는데 전혀 생각지도 못하게 수련 관련해서 이렇게 귀중하고 따뜻한 조언을 듣게 되니 정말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낯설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처음 듣는 배려와 따뜻함이 배어있는 조언이어서 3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권영갑 과장님, 감사합니다. 이번 편은 여기서 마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